평범해 보일진 몰라도 자연인의 건강을 되찾아준 특별한 밥상입니다.
아, 잘 먹겠습니다.
에, 많이 먹어봐.
아, 네. 아,
야, 맛있다. 진짜 간이 딱 맞고 진짜 맛있다.
아, 예술이다, 예술.
아.
그 더덕의 향이 은은하게 배면서 좀 독특한 된장찌개 맛이 나는데 그게 어우, 환상이다, 환상.
MBN 나는 자연인이다 윤택입니다.
이승윤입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백만이 되는 그날까지.
가자!
아우, 하마터면 또 기운 빠질 뻔했네요. 자, 이제 겨울 더덕의 진한 향도 맛봤겠다. 조금 더 기운을 내보기로 하는 두 사람. 생각지 못한 행운은 또 찾아올까요?
어? 이거 칡인 것 같은데?
칙이요?
어, 어, 이거 칡 맞네.
맞아요?
어, 맞아 이게. 예, 예.
어! 이거 얼마나 큰 거야, 이게?
뜻밖의 발견에 온 신경을 집중하던 그때
어? 이거 새끼 나왔다.
어이구, 어이구, 뭐 나왔다, 뭐 나왔다, 나왔다.
이거는 줄기에서 저 갈라진 새끼.
네.
잔거, 잔뿌리.
아, 이게 잔뿌리라고요?
예.
잔뿌리가 이 정도면은 이거 완전 물건이겠는데요?
<laughs> 캐봐야 하는 거 이건 누구도 모르는 거예요. 땅속에 든 거 모르잖아요. 캐봐야지.
한참을 판 듯한데 뿌리는 보이질 않고 슬슬 지쳐가는 두 사람.
얼마나 힘들어.
아, 근데 저 누구 닮았는지 알 것 같아요, 이제.
예. 누구 닮았어요, 내가?
아, 영화배우 조지 클루니라고 있어요.
예. 예. 에이, 그건 아니다, 진짜.
아, 진짜 근데 닮으셨어요.
<laughs>
어, 느낌이.
에이, 그건 아니야, <laughs> 예.
아니에요. <laughs> 저 이제부터 조지 형님이라고 부르겠습니다.
에이, 그러면 안 되죠. <laughs>
조지 형!
농담도 주고받으며 서서히 파내려가는데요.
어?
어, 뭐 보인다.
여기 뭐 나온 것 같아요.
어, 이야.
이야!
어, 오, 나왔다.
우와! 오! 어, 나, 어, 어, 잠깐만, 야.
이야. 자.
대박이다, 대박. 이야, 이게,
우와, 어, 칡이야, 칡.
야.
자, 뽑아보세요. 하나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.
하나, 둘.
하나, 둘. 하나, 둘. 어,
어, 어, 야, 이게 여기까지 있네, 또.
왜, 하나, 하나, 둘.
어.
아, 잘라보세요, 이제. 너무, 아, 잘라보세요, 이제.
자를까요?
예. 어휴.
아, 이야, 이거 뭐야?
이야. 이 칡이야, 칡.
오, 이거 내 키보다 더 크겠다, 내 키보다.
야, 쟤 봐봐. 자네 키 몇이요?
제가 백팔십삼 센티미터니까 이거 한 이 미터 되겠네요.
에이, 거짓말이다. 백팔십삼, 한 백오십 되는 거 아니야? 야, 이거 덮고 가야지, 우리가.
네네네, 덮어야죠.
예.
네.
기대 이상의 수확에 어제의 헛수고는 이미 보상받은 기분입니다. 흙을 메꾸는 손길에 힘이 실리는데요.
이게 쌀칡이야, 이게.
어,
이걸 먹을 때, 예?
네.
껍데기, 흙 먹으면 맛없잖아.
네.
딱 입으로 뱉게.
어,
딱 이 속을 씹어 먹는 거야.
음. 아우, 질겨.
승윤 씨도 어렵사리 맛을 보는데요.
음.
음. 어, 시원해. 아니, 칡이 달콤 쌉싸름해요, 지금.
<laughs> 그 칡은 이제 줄기잖아요.
음.
그 이파리가 보면은 다 순으로 오고, 이제 가을, 겨울 해갖고 이제 그 영양분이 뿌리로 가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이제 겨울에 캐는 게 맛있어, 이게. 싹 나오기 전까지 캐는 게 이게.
음. 근데 옷을 이렇게 다 기우셨네요.
어, 산당에다가 가시 찔리고 해갖고 떨어져서 그래.
아. 그죠? 아, 아까 오다 보니까 가시나무가 엄청 많더라고요.
어. 그 조심 다니고 나 이거 나무하다가 긁혀갖고 찔리다 본 거야. 여기 봐봐.
아.
여기는
어휴. 엄청 크네요, 구멍이.
어, 어,
진짜 이렇게 될 수밖에 없겠어요. 제가 다녀보니까
어. 산에선 조심하고 다녔는데 조심해도 어쩔 수 없어. 걸리다 보니까. 예.
그 시원하면서 그 달콤하면서 쌉싸름한 그.
생각보다 길어진 산행, 서둘러 다른 일들을 해결해야 합니다.
아, 장작 패시게요?
어. 이게 또 따뜻하게 잘라면 또 장작 패야 되는 거 아닌가?
음. 그렇죠.
예. 내가 십 원만 패줄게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앞으로 자네 체력 좋으니까 한번 그렇게 패봐.
네. 저 장작 잘 패요.
뭐 아니야, 아마추어는 잘 못 팰 거야. 내가 십 원을 패줄게. 음이 삑사리 나오래.
어, 야, 좀 긴장하셨나 봐요.
아,
제가 쳐다보고 있어서.
아니야, 잘할 거야.
아!
어이, 이건 삑사리네.
<laughs>
나 저, 저기 좀 갔다 올 테니까 이거 다, 이거 저 싸놓고 다 펴놓고 있어요.
네. 아.
예.
아, 그치! 아, 이제. 아, 이제 감 잡았어. 아, 이걸 보셨어야 되는데, 이걸. 아, 참. 그렇지.
승윤 씨가 일손을 거두는 사이 자연인은 수확한 칡을 손질하러 계곡으로 향합니다. 산에서 살기 위해 많은 수고와 불편함에 익숙해져야 하지만 그 과정이 자연인에겐 유독 길게 느껴지기도 합니다.
아버님 물 많이 차가워요?
제가 이 손이 오- 오른쪽이 마, 어, 안 좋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씻는 거지.
그 추워도 산이 좋아요?
아이고, 그럼요. 저는 별로 그렇게 추, 추운 건 아닌 것 같은데.
얼음이 얼었는데요, 아버님?
아이고 참. 이 산사람은 그런 맛에 또 산에 다니고 그런 거죠.
맑은 물과 깨끗한 공기 속에서 건강을 되찾기도 했지만 그가 얻은 가장 큰 수확은 스스로 개척하는 삶. 자격지심에 얽매이지 않는 자유로운 삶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 소소한 일상마저 그에겐 놀이이고 즐거움인 셈이죠.
지금 벌 게 없어. 다 이것도 썰어갖고 말려놓으면 얼마나 좋은데. 이럴 때 보면 내가 진짜 너무 터프한 것 같아.
원래 좀 성격이 남자다우셨어요, 어릴 때?
내가 무지하게 남자였지. 옛날 수영장도 다니고 축구도 좀 했고, 내가 학교 다닐 때 골키퍼 했잖아. 골키퍼 선수. 근데 그렇게 좋아했는데 내가 이런 놈이 한번 뒤로 넘어가다니. 참.
혹한의 추위 속에서 홀로 겨울을 나는 일이 왜 고되지 않겠습니까? 하지만 눈치 볼 사람 하나 없이 자유로운 이곳이 그에게는 한없이 포근하게만 합니다.
남들이 그래. 너 왜 거기서 혼자 사냐. 나는 여가 좋아. 남들은 왜 심심하냐, 티비도 없이 살면서. 아이 뭐 티비 봐. 참, 나 생활하기 바빠 죽겠는데. 그러니까 자연하고 사니까 너무 좋은 거야. 그래서 뭐, 뭐 성질 낼 일도 그냥 막 웃음고 마는 거지.
그렇게 그는 자연 속에서 혼자 일어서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. 짧은 겨울해가 저물고 어느새 출출해진 시각. 이번에도 유감없이 솜씨를 발휘할 참인데요.
이렇게 무식하게 썰어야 맛있는 거예요. 머시마들이 하는 게 딱 이렇게 해야 돼.
아, 들어간다, 들어간다. 오, 굉장히 푸짐한데요? 둘이 먹는데 이렇게 푸짐하게 하셨어요.
나 좀 쬐깐하면 또 먹음직스럽잖아요. 이 된장찌개가 특별한 된장찌개야. 더덕도 들어가고.
아니, 된장찌개에 더덕 넣는 거는 정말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.
우리가 어, 오늘 한번 먹어봐. 향내 좋아.
아니, 그동안 저한테 이렇게 음식 해주신 걸로 봤을 때 뭘 어떤 음식을 하시던 간에 그냥 기대가 됩니다.
예.
먹어볼까?
어우.
와, 맛있네. 나, 나 맛봐.
아.
익었나? 먹어봐. 익었나 봐봐.
자연인의 요리 실력이 실력이니만큼 승윤 씨도 그 어느 때보다 맛에 집중해 봅니다.
조금만 더 끓이면 될 것 같아요.
어. 나도 한번 먹어봐야지.
음.
야, 맛있다.
아.
특별한 재료 없이 그저 산에서 키운 재료들로 만들어내는 음식들. 평범해 보일진 몰라도 자연인의 건강을 되찾아준 특별한 밥상입니다.
아, 잘 먹겠습니다.
에, 많이 먹어봐.
아, 네. 아.
야, 맛있다. 진짜 간이 딱 맞고 진짜 맛있다.
아, 예술이다, 예술.
아.
그 더덕의 향이 은은하게 배면서 좀 독특한 된장찌개 맛이 나는데 그게 어우, 환상이다, 환상.
따끈한 국물로 뱃속까지 든든한 저녁 식사가 끝나고 거실엔 구들이 없으니 난로를 피울 참입니다. 훈훈한 기운과 동시에 또 다른 별미가 준비되는데요.
야, 고구마 진짜 잘 익었다.
이야, 진짜 잘 구워진 것 같은데요?
어.
아, 여기는 진짜 먹을 게 많네요. <laughs> 아, 이거 제가 먹으려고 그랬는데 가져가시면 어떡해요.
하나 먹어라. 아이, 치자해서 준다.
<laughs> 아이, 농담이에요. <laughs> 먹을 거를 참 응용을 잘하셔서 드시는 것 같아요. 아, 뜨거워. 그거 안 뜨거우세요, 이거?
원래 우리 빵 하잖아요.
네.
뜨거운 걸 많이 만지잖아요. 면역 되고 안 뜨거워요. 예, 뜨거우면 뜨거운데 남들보다 그 만지는 게 더 강하죠.
아, 아, 단련이 돼가지고 그러시는 거구나.
예.
아, 저는 혹시 그 왕년에 무슨 차력 같은 거 하신 줄 알았어요. 아, 이게 너무 뜨거운데 지금. 어우.
음. 달고 맛있네.
아, 뜨거워.
음. 아, 맛있다.
아, 뜨거워. 야, 잘 익었다. 노릇노릇하게. 와, 색깔 진짜 예술이네요, 이거. 음. 근데 사실 여기 들어오시게 된 계기가 뇌졸중이라는 그런 것 때문에도 여기 이렇게 그 병 때문에 또 오신 것도 있잖아요.
네.
혹시 그러면은 그 아팠던 거에 대한 그런 원망 같은 건 없으셨어요?
아니, 전혀 없었어요. 근데 내 병인데 누구한테 탓할 수도 없잖아요. 원망? 누구한테 원망한다고 받을 사람도 없고.
내 의무니까 어쩔 수 없이 받-, 순리하고 받아들인 거죠.
이곳에서 사시면서 뭔가 그 삶의 희망이 더 생기신 것 같아요.
예. 그렇죠. 내가 여기서 살면서 희망이 생겼죠. 그전 같으면 내가 죽을 거라 생각했으니까.
아, 그 정도까지 생각을 해요.
예. 죽는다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. 그럴, 그럴 용기 있으면 사는 게 낫잖아요. 그래서 여기 들어왔고, 여기 와서 내 희망을 얻었다고 그랬잖아요. 산이란 건 나한테 주는 게, 여기 느낀 점은 딱 죽을 목숨도 살렸어, 산이.
산이 정말 많은 걸 줬네요.
네. 산 없으면 내 인생 어떻게 또 될지 모르죠.
아픈 몸과 상처난 마음을 치유해준 산. 자연인은 어머니의 품 같은 이곳에서 내일의 희망을 기약합니다.
아유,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.
뭐 아쉬워서 어떡해?
아, 그러게요. 맛있는 것도 너무 많이 얻어먹고 약소하지만 제가 선물 준비했거든요.
뭔데?
<laughs> 올겨울 따뜻하게 지내시라고 제가 점퍼 하나. 아유, 잘 맞네요.
따뜻하게 보낼 수 있겠어, 올겨울은.
네네.
네.
짧은 만남이 아쉽지만 훗날을 기대해봅니다. 언젠가 이곳을 다시 찾았을 때 더욱 우뚝 선 그의 모습을 볼 수 있을 테니까요.
조심히 가! 우리 앞으로 열심히 살자고!
그분이 산에서 얻으신 건 어쩌면 건강보다는 자존감인 것 같아요. 그 남들에게 비교당하지 않고 또 누군가에게 의지하지 않으면서 모든 일을 혼자서 해낼 수 있다는 어떤 희망.